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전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충북 청주시 상당구의 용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동남지구, 네, 동남지구인데요. 오늘 이곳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드리러 나왔어요. 주변에 있는 다른 물건들에 비해서 매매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왔고요. 실투자 금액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만한 물건이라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금 우려되는 점은요. 지금 현재 임대 내역들이, 임대한 임대가구들이 추후에 다시 한번 들어왔을 때 우리 이 건물 인수하실 분께서 똑같이 임대를 다시 놓을 수 있으실지는 그거는 조금 걱정이 돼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실투자 금액 2억 3천만 원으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실투자 금액 여기 주인세대 거주하신다면 한 2억 8천 정도 필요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2억에서 3억 정도 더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들께 아주 적합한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 바로 여기 좌측편에 보이시는 이 물건이에요. 외관도 너무 예쁜 물건인데요. 지금 전면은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요. 측면은 또 아주 예쁜 색의 벽돌로, 치장 벽돌로 마감이 되어져 있는데요. 먼저 눈에 확 띄는 거는 요 창틀, 네, 창틀을 후레쉬 마감해 주셔가지고 지금 요 옆에 있는 요 건물하고 보셨을 때 건물의 볼륨감이 아주 넘쳐나는 것이 이 건물의 특징입니다.
여기는 창틀이 그냥 일반 창틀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추가적으로 작업을 저렇게 해주신 거고요. 지금 외관으로 봤을 때 너무 예쁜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이쪽 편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져 있고 1층에 상가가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한쪽은 필라테스, 한쪽은 사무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측면도 한번 보러 들어가 볼게요. 지금 건물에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시게 옆에 태양광 계량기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도시가스, 난방 도시가스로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보셨을 때 위층 맨 위에는 또 징크로 마감을 해주셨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보시는 외관보다 내부가 더 고급스러울 수 있습니다. 제가 내부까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 매매가격 14억 5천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 현관, 창고, 계단 및 창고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벽면 타일 마감, 그리고 밑에 바닥 부분 약간 밝은 색상의 베이지 톤 타일 들어가 있고요. 너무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들어가 있네요. 여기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또 처리해 주셨고요. 엘리베이터까지 바로 조금만 올라오시면 계단 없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올라갑니다.
7인승 엘리베이터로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네, 여기 2층 임대가구가 모여있는 곳인데요. 바닥부터 계단 그리고 벽면 타일 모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two bay 두 가구, 투룸 한 가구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초인종 현관 카메라까지 달려있는 제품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계단 너무 깔끔하게 화사한 느낌이 드는 계단 모습이고요. 예, 여기 3층이고요. 3층 3룸 하나, two bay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네, 여기 이제 4층이고요. 4층은 주인 세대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강화문을 엘리베이터 앞쪽으로, 그 계단 위쪽으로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내부 모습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주인 세대의 현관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요. 집에 들어가시면서 이쪽에서부터 엘리베이터가 들어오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집에서 나오셔서 바로 엘리베이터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내부 모습 소개해드리기 전에 여기 현관 바로 앞에서 보이는 모습, 아치형으로 위에 모양을 굉장히 예쁘게 잘 해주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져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모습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측에 이렇게 일괄 소등 점등하실 수 있는 스위치 설치되어져 있고 간접 조명이 상당히 멋있게 들어오는 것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앞에는 삼연동 중문이 자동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내부 이렇게 밑에 바닥 마루로 설치를 해 주셨고요. 헤링본 스타일의 마루바닥, 그리고 전반적으로 화이트와 우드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지금 여기 주인 세대 창 앞쪽으로 방향으로 나와 있는 모습인데요. 빛이 상당히 잘 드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세요. 위쪽으로 보시면 실링팬 천장에 달려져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주인 세대입니다. 지금 여기 주인 세대 면적은 약 36평, 약 30평대 후반대, 30평대 중후반대 나오는 면적인데요. 방 3칸, 주방 거실, 그리고 욕실 2칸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앞쪽으로 인테리어 포인트 나무로 주셨고요. 곳곳에 액자 레일 같은 거 이렇게 달아주셔가지고 지금 여기도 액자 이렇게 놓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너무 예쁜 주인 세대 내부 모습이고요. 그 앞쪽으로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도 짙은색 나무를 모티브로 해서 전반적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천장에 있는 나무 색깔 조금 밝은 색이고요. 그 밑에 좀 진한 오크색인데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주방 모습이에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전기레인지, 식기세척기, 그리고 오븐까지 다 확인 가능하십니다. 한샘 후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한샘 싱크볼, 사각형 싱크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여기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그리고 보일러 놓으실 수가 있으신데 보일러 두 대가 들어가 있죠. 밑에 그리고 여기 복층 구조라서 밑에 위에 난방 두 개 다 될 수 있도록 저렇게 보일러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우측편으로 나 있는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반적으로 동일한 컨셉을 갖추고 있는 인테리어고요. 이렇게 넓은 방은 아닙니다. 넓은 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침대 하나 들이시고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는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설치가 되어져 있고, 앞쪽에 큰 문 열고 들어가시면 앞쪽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있고 파우더룸 공간이 우측에 이렇게 있습니다. 좌측편에는 안방 전용 욕실 공간이고요. 단차 주셔서 이쪽에 물 넘어오지 않도록 또 세심하게 배려해 주셨네요. 네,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이렇게 수납장, 붙박이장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죠. 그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보일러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까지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층에 이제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 안쪽으로 이쪽에는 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네요. 센서 등 설치해 주셔서 불 아주 적시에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침대 큰 거 놓았는데도 공간 이렇게 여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아래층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복층 공간의 위층 올라가는 곳인데요. 계단 이렇게 한 번, 두 번 꺾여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계단 오르내리실 때 너무 가파르지 않은 계단 안전하게 오르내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군데군데 아주 예쁜 소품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또 문 설치해 주셔서 난방하실 때 열 손실 없도록 해 주셨네요. 복층 공간인데도 여기 가운데 부분 머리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들어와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한쪽 면으로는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책장으로 쓰셔도 되고요. 마련해 주셨고 여러 가지 물품 수납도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층도 보일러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이제 옥상 공간이고요. 옥상 공간 넓진 않지만 요 정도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충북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 아주 매력적인 매매 금액입니다. 14억 5천이고요. 대출 8억 5천 있는데 매매 금액이 14억 5천이기 때문에 이 대출 금액은 추후에 조금 조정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참고 부탁드리고요. 주인 세대 5천에 150만원 월세를 기준으로 계산한 보증금 3억 7천만 원 예상하고요. 이렇게 되면 실투자 금액 2억 3천만 원, 월 임대료 557만 원에 대출 이자 354만 원 제외하시면 월 순수익 203만 원 발생하는 용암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이었습니다. 수익률 10.58% 정도 되고요. 내부 너무 고급스럽게 잘 인테리어 해주셨고 외관도 후레쉬 마감 이런 것들 통해서 볼륨감 있고 너무 예쁜 외관 갖추고 있습니다. 한 번쯤 관심 가져보실 수 있을 만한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주변에 있는 동일한 연식의 동일한 스펙의 다가구주택, 상가주택들에 비해서 매매 가격이 굉장히 착하게 잘 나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